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김덕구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새벽 네 시 조금 넘었는데 왜 나왔냐 그러면 이놈이 이 시간대만 되면 이렇게 울어요. 무언 새인지는 보이지도 않죠. 뭐 새벽이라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우는데, 아, 좀, 좀 낮에 울면은 좀 어떻게 찍어보겠는데 새벽에 이렇게 우니까 방법이 없네. 그래서 한번 촬영하러 한번 와봤는데 한번 소리만 한번 들어보세요. 소리만. 어쩔 수 없어요. 꼭 여기서 이렇게 울거든요. 보이진 않아요. 보이진 않는데 근처에 왔는데 날아갈까 봐서 또 얘네가 뭐 하는지를 모르니까 가까이 가지는 못하겠습니다. 들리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. 제가 일단 피해 볼게요. 굉장히 가까이 있거든요. 숨어 볼게요. 아, 가볼까? 아, 여기 있는데. 여긴 것 같은데.
아, 보이진 않네. 보이진 않고요. 왜 있다라는 것만 확인했어요. 어쩔 수 없죠 뭐. <laughs> 방법이 있나. 빠빠이.